4월 첫째 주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부활절 전에 있는 종려주일이라는 이름 붙여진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종려가지를 흔들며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되심을 찬양했던 그런 주간입니다. 아마 좀 오래된 찬양이라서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 고백했던 그 고백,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 고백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고 가능하신 분은 또 따라서도 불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주는 예수 그리스도 주. 처음부터 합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함께 말씀 보도록 합니다.
성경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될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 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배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 같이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영벌을 의인들은 영생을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교회에 오랫동안 다니다 보면 양은 선한 동물, 그리고 염소는 좀 악한 동물, 이런 편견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염소를 키워보면 염소가 그렇게 나쁜 동물은 아닙니다. 반대로 양의 경우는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또 선하고 온순하고 그런 동물도 아니라고 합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에서는 양과 염소 이 두 동물이 모두 제사에 쓰이는 거룩한 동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양은 좋고 염소는 나쁜 동물이라는 인식이 생긴 이유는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이 비유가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양과 염소의 비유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우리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칭찬하시고 어떤 사람에게 책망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이 비유 역시도 같은 결론을 가진 비유입니다. 즉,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실천이 있는, 행함이 있는 사람들은 칭찬을 하시고 그리고 또 천국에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실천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책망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게 될 이 양과 염소의 비유에는 그것에 더해서 그렇다면 과연 어떠한 행동이 칭찬받을 만한 행동이고 어떠한 행동이 책망받을, 지탄받을 행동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따르면 세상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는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각각 모으듯이 의인과 악인 또는 하나님께 복을 받을 사람과 하나님께 책망을 받을 사람을 구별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에서는 이 나뉘어진 사람을 어떠한 기준으로 나누는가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말씀을 읽을 때에 여러분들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판단 기준을 보면 무언가 조금 이상하다는 것을 저는 이상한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통해서 본문 35절과 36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자, 35절과 36절을 보면 어떤 사람이 의인이라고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는지, 어떤 사람이 마지막 날에 구원을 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사실 쉽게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만한 사람, 천국에 갈 만한 사람, 영생을 얻을 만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 아마 그 자리에 들어가겠죠. 성경을 많이 읽거나 아니면 주일 예배를 열심히 참석하는 사람 또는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 이러한 요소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칭찬하는 사람의 면모를 보면 이런 신앙적인 활동에 대해서는 아무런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웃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을 하였는지, 작은 자들에게 얼마나 선행을 행했는지가 이 사람이 칭찬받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 지탄을 받는 사람은 누구일까? 그것에 대해서는 42절과 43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42절과 43절도 자막으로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이 42절과 43절에 나오는 이 책망받는 사람들의 판단 기준은 무언가요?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35절, 36절의 이 행동을 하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고 병든 사람들을 케어하지 않고 목마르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마실 것을 주지 않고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은, 즉 선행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영원한 지옥 형벌에 빠져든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합당한 것 같고 어찌 보면 합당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의 눈에서 보면 그럴 것 같습니다. 착한 사람은 천국에 가고 착하지 않은 사람은 지옥에 간다. 뭐 당연한 논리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알고 있던 신앙적인 상식과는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것을 그렇게 들었는데 정면으로 배치가 되고 있죠. 우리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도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생을 누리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조금 더 나아가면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그런데 오늘 본 말씀에서는 이 믿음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고 선행을 행하는 이 행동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과 이 선행 간에는 어떠한 연관성이 있을까요? 말씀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많죠. 누가복음 4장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19절 말씀도 우리가 함께 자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공식적인 활동을 시작하면서 사람들에게 내가 이러한 활동을 할 겁니다 라고 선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이 앞으로 하게 될 활동의 방향이 무엇이냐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때가 은혜와 구원의 때임을 말하는, 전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포로된 자, 갇힌 자, 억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는 것, 그리고 가난한 자와 함께하는 것, 이런 종류의 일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본인의 활동 기간 동안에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두 마리의 물고기와 5개의 보리떡 아니면 7개의 보리떡으로 수천 명의 사람을 먹이기도 하셨습니다. 또 세리나 창녀들처럼 사회적으로 억눌린 자들, 홀대받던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이 사람들을 위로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또한 귀신 들린 사람처럼 영적으로 포로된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이것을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칭찬했던 사람들이 했던 그런 행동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그 사역의 모습들은 예수님에게서만 그치지 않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거쳐서 교회들도 이런 예수님의 길을 따랐습니다. 결국은 교회의 활동들과 어떤 사회의 공공선 내지는 선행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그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를 배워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지 그 사랑을 경험해가는 과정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기를 결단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깊이 있게 하면 할수록 우리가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떤 길을 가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셨을까요? 바로 이웃을 향한, 세상을 향한 사랑의 실천, 선행의 실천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인이라면, 정말로 깊이 있는 신앙인이라면 자연스럽게 이 선행의 실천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깊이 있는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선행을 의도적으로 실천을 하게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마지막 날 칭찬받았던 사람은 표면적으로는 이웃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작은 자들에게 선행을 했던 사람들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들이 탄탄한 신앙의 기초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냥 착하기만 한 사람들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아니지만 선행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칭찬했던 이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착하기만 하고 사랑을 열심히 실천했던 것이 아니라 그 내면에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그래서 그 신앙생활의 결과로 이 사랑이 배어나오는 이 사람들을 칭찬하셨던 것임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최근에 코로나19로 인해서 타인을 향한 배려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생각하는 것이 요즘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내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치는지, 때로는 그것이 얼마나 큰 짐이 되는지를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요즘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점점 이웃을 배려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것이 요즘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냥 열심히 기도만 잘하고 주일 예배 열심히 참석하고 교회에서 봉사 적당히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더 깊이 있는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갔던 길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하는 삶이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설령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소외된 이웃들에게, 정말로 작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까지 사랑과 선행을 실천했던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그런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고 그분을 닮아가는, 그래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시는 우리 모든 중고등, 고등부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할 때요, 우리 2주 전에 했던 찬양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으니, 주님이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으니 부르심 따라서 나 살기 원해. 거룩한 나라요 주께서 택한 백성이니 주를 의지하여 담대함으로 주님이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으니 부르심 따라서 나 살기 원해. 거룩한 나라요 주께서 택한 백성이니 주를 의지하여 담대함으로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어두운데 거룩함으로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서 주님의 빛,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어두운 세상 가운데 거룩함으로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서도록. 우리가 잠시 조용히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홍보하기 위해서 병자들을 치료하시고 또한 사회적으로 억눌린 자들을 선대하셨던 것이 아님을, 또한 광야 가운데서 오병이어로 칠병이어로 사람들을 먹이셨던 것이 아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행을 행하셨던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하기 원하셨던 빛 되신 삶이었기 위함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이 예수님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요구되는 것임을 기억함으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빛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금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선한 자로서 하나님 하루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잠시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느 순간보다도 지금 이 순간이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주변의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전에는 나의 행동 하나하나가 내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것을 몰랐는데, 하나님, 이렇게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보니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이 또한 우리와 연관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과 관련되어 있음을 하나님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우리 타인에게 어려움을 주는 삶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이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이 되는 삶 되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 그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길이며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걸어갔던 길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 세상의 마지막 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잘하였구나 칭찬받는 우리 참된 고등부 모든 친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또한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힘겨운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자유롭게 사람들을 만나지 못해서 또 컴퓨터 앞에서 수업을 들어야 해서 하나님 힘든 삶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꽃을 보지 못하고 마음대로 숨쉬지 못함으로 인해서 또한 그것이 우리에게 우울감을 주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소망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이 영상 앞에 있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 찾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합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 그때까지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이 예배를 마치도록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